사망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고양이에게 치명적인 식물인데요. 안녕하세요, 유앤미 구독자 여러분, 유앤미 서근주 수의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사람에게는 향기로운 꽃이지만 고양이에게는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는 고양이에게 위험한 식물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식물은 백합과 식물입니다. 백합과 식물은 고양이에게 치명적이라고 알려진 대표적인 꽃인데요. 고양이는 호기심이 많아서 식물을 뜯어먹곤 하는데 만약 백합과 식물을 먹게 되면 식욕부진, 구토, 신부전을 일으킬 수 있고 꽃가루가 묻은 털을 그루밍하는 것만으로도 신장이나 간에 손상이 될 수 있습니다. 백합 중독은 치료제가 없는 만큼 굉장히 치명적이고 섭취 후 열여덟 시간이 지나게 되면 사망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빠르게 조치를 한다고 해도 영구적인 콩팥 손상을 입힐 수 있고 백합과 식물은 고양이에게 매우 위험한 식물입니다. 대표적인 백합과 식물에는 백합, 알로에, 은방울꽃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 식물은 진달래과 식물입니다. 진달래과 식물들은 집에서 잘 키우지는 않는 식물인데요. 간혹 고양이가 외출을 하거나 산책 중에 진달래과 식물에 의해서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진달래에는 그라이아노톡신이라는 독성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고양이에게 신경계 및 순환계 장애를 일으킬 수 있고 복통이나 설사, 구토, 심할 경우 발작을 더불어 혼수 상태에 빠져 사망까지 이를 수 있으니 고양이와 밖을 나가거나 진달래과 식물을 집에 들여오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대표적으로 진달래, 철쭉, 영산홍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 식물은 장미과 식물입니다. 흔하게 볼 수 있고 선물도 많이 받는 장미과 식물도 고양이에게 치명적인 식물인데요. 장미의 열매와 씨앗에 있는 아미그달린이라는 성분은 청산가리처럼 심한 중독 증상을 보일 수 있어 고양이가 섭취를 하게 되면 사망까지 이를 수 있는 위험한 성분입니다. 대표적으로 장미, 황매화, 백매, 겹, 황매화가 있습니다. 네 번째 식물은 토마토입니다. 일반 가정집 베란다에서 작은 텃밭 삼아 식물을 키우는 집이 있는데요. 그중 토마토는 고양이를 키우는 집이라면 기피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토마틴은 독성을 갖고 있는데 잎과 줄기에 많이 분포되어 있고 붉은색 토마토가 아닌 녹색 토마토에 많이 함유되어 있어 잎과 줄기가 고양이 몸에 닿는 것만으로도 가려움증을 유발하고 섭취했을 때는 설사나 구토, 혈변, 복부 통증 등 위험한 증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식물은 튤립입니다. 튤립에는 초식동물을 피하기 위한 방어기제로 툴리팔린이라는 알러지를 유발하는 물질이 들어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고양이가 튤립을 먹거나 몸을 비비는 행동을 하게 되면 툴리팔린이라는 물질이 고양이에게 자극을 줘서 침을 흘리거나 구토, 설사, 피부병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고양이에게 위험한 식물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반려묘를 키울 때는 항상 식물을 들일 때 신경을 많이 써야 합니다. 귀리, 구미초 같은 캣그라스나 캣닙 등 고양이에게 안전한 식물이 있으니 식물을 키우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해당 식물들을 확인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양이가 만약에 식물을 먹는 것을 보거나 혹은 먹었다는 의심이 드는 경우에는 빠르게 동물병원에 내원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안녕!